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날씨도 너무 화창하고 좋은데요. 이렇게 아주 날씨 좋은 날 여러분께 좋은 물건이 하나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자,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곳은요, 많은 분들이 용인 물건지를 기다리셨을 텐데 용인에서도 처인구 가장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곳이죠. 처인구의 양지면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토임을 알고 계시나요? 토임이라고 하는 것은 지목은 임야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임야라고 하면 앞에 산자가 붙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대대리 산 50번지, 산 20번지 이런 식으로 앞에 산자가 붙어 있고, 그리고 임야대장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토임은 산자가 빠지고 그리고 임야대장이 아닌 토지대장에 등록이 되게 됩니다. 평지 수준의 토지를 저희가 토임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자, 그래서 요 보시면 거의 평평하다고 할 수 있을 그런 아주 굉장히 좋은 토지인데요. 자, 주로 캠핑이라든가 아니면은 조그만 농막이라든가 그리고 텃밭을 가꾸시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곳의 용도는 보전 녹지입니다. 여러분 보전 녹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보전 녹지란 자연 환경이나 그리고 경관, 그런 녹지에 있어서 도시 지역 안에서 어떤 관리가 필요한 곳을 따로 지정을 해 놓는데요. 그걸 보전 녹지라고 합니다. 그다음 보전 녹지는 그럼 건축이 불가능할까요? 그건 아니고요. 보전 녹지도 건폐율 20%, 용적률 80%까지 단독주택이나 아니면 일종 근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를 저희가 보전 녹지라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토지에 대한 설명은 드렸고요. 자, 이곳의 위치는 오시다 보면 양지 IC와 포곡 IC가 있는데요. IC에서 대략 한 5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고속도로는 제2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해서 3개의 고속도로가 지나가는 아주 교통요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에서는 대략 한 15분 정도 차로 들어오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중간에 이곳에 오시다 보면 고급 펜션이라든가 아니면 고급 식당, 그리고 커피숍 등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먹거리라든가 그리고 펜션 같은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곳에서 분당까지는 차로 대략 한 20분 정도, 그리고 수원까지도 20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한 토지로 굉장히 교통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라든가 아니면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와도 굉장히 거리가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향후 투자 가치로도 굉장히 좋은 입지의 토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입지의 토지, 그리고 농막도 가능하시고 또 텃밭도 가꾸실 수 있는 이런 작은 토지, 여러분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 궁금하시죠? 일반적으로 저희가 대략 이 주변 일대 시세를 확인해 봤는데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자, 근데 요 토임은 지금 급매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바로 가격이 60만 원대 후반이 되겠습니다. 60만 원대 후반에 이런 작은 토지를 원하셨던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상담 번호로 전화를 주신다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